와, 이거 뭐죠? 여러분, 그냥 가슴 뿌듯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이 시리아를 상대로 이 대 영 승리를 가져오면서 총 열 경기 중 여덟 경기를 치렀는데 월드컵 본선 진출 조기 확정이 됐잖아요. 이는 현재까지 총 열다섯 개 국가가 조기 확정이 되었는데 아시아에선 개최국인 카타르, 그리고 현재까지는 한국 위에 있는 이란, 이렇게 세 개 국가와 유럽에서 세르비아, 스페인, 스위스, 프랑스, 벨기에, 덴마크, 네덜란드, 크로아티아, 잉글랜드, 독일, 그리고 남미에서 브라질, 아르헨티나, 이렇게 총 열다섯 개 국가가 조기 확정이 되었는데 일월 말 기간에 있었던 A매치 데이를 끝내고 피파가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카타르 월드컵 본선 진출 확정한 국가와 주장들을 모아서 홍보 포스터를 제작했습니다. 그런데 사진을 보면 이건 누가 봐도 바로 손흥민을 먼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손흥민이 사진의 정중앙에 가장 크게 자리를 잡고 그것도 가장 밝은 모습과 긍정 에너지를 뽐내면서 메시와 자리를 빛내고 있는 것입니다. 한국 국가대표의 주장이기 때문이고 조기 확정이 된 것은 맞으니까 손흥민이 포스터에 들어가는 건 뭐 당연한 거지만 가장 중앙에 그것도 좋은 이미지를 담으면서 한국을 빛내주는 모습은 월드 클래스 손흥민에게 가능한 것이며 이 사진 하나만으로도 한국의 위상을 높여주는 매우 흐뭇한 포스터라고 볼 수 있을 듯합니다. 포스터에 대한 댓글들은 글보다 자랑스러운 듯 각자의 국기를 드러내고 있는데요. 제일 위에 있는 선수가 네덜란드 주장 반다이크고 왼쪽부터 영국 축구의 상징인 케인, 팀에서는 최악으로 두 시즌 연속 보냈지만 벨기에 대표팀에서는 좋은 활약을 하고 있는 아자르, 덴마크 골키퍼 슈마이켈, 브라질 주장 시우바, 그리고 윙크를 하고 있는 선수가 바로 러시아 월드컵 때 한국에게 혼쭐 났던 독일의 노이어, 그리고 마지막 월드컵이 될 메시, 그리고 국뽕 차오르게 하는 손흥민, 그리고 그 옆에는 프랑스 주장 네, 요리스입니다. 놀라운 것은 토트넘에서만 국가대표 주장이 세 명이 있다는 거죠. 네, 그러면서도 빅클럽이 되지 못하는 게 참, 네, 아이러니합니다. 그리고 이제 좀 전신 사진이지만, 어, 사이즈가 좀 작은데요. 세르비아 국가대표 타디치, 크로아티아의 모드리치, 스위스 국가대표의 자카, 이란의 하지사피, 카타르의 아라이도스, 스페인의 부스케츠, 네, 이렇게 위 선수들이 포스터를 장식해 주었습니다. 한국은 이번 카타르 월드컵으로 십 회 연속 진출이라는 네, 어마어마한 기록을 세운 것이고 총 열한 번째 월드컵 진출입니다. 특히 십 회 연속 진출 기록은 세계에서 여섯 번째 순위가 되는데 브라질이 한 번도 빠지지 않은 스물두 번, 독일이 열여덟 번, 이탈리아가 열네 번, 아르헨티나가 열세 번, 스페인이 열두 번이었습니다. 그런데 이탈리아는 지난 러시아 월드컵에서 최종 예선 탈락으로 연속 진출이 끝났고 자칫 카타르 월드컵에서도 못 볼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포스터에 호날두는 어디 있냐고 놀리는 분들이 있었는데 포르투갈 역시 플레이오프로 내려간 상황인데다가 이탈리아와 포르투갈이 한조가 되면서 둘 중 한 팀은 카타르 월드컵에 출전할 수 없게 됩니다. 이탈리아는 두 대회 연속 진출 못할 수도 있는 절체절명의 상황이고, 포르투갈은 호날두의 마지막 월드컵이 러시아로 끝이 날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어, 네. 아, 그리고 일본이요? 네. 뭐, 뭐 어떻게든 되겠죠, 뭐. 네. 보기만 해도 기분 좋은 이 포스터가 실제 월드컵에서도 손흥민이 대활약해서 한국이 세계를 깜짝 놀라게 해주길 바라봅니다. 이상 흰수염고래였습니다.